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대전시 동구 용전동에 있는 일 층 근린상가 경매 물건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여기는 열세 평이고요. 감정가 일억 이천삼백인데 현재 반값까지 떨어진 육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 그런 경매 물건입니다. 먼저 사진을 보시면요, 이렇게 다세대 주택 안에 있는 일 층에 있는 상가고요. 이런 사무실이나 창고 겸 사무실로 쓰기 굉장히 좋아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은 육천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있고요. 바로 앞에 자동차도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도 확보가 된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건물인데요. 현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임대차 계약이 되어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십육 년에 오천백만 원에 거래가 됐던 이 경매 물건이 십육 년에 근저당권 설정이 되면서 현재는 권리 분석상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경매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매각 물건 명세서를 봐도 현재는 인수받을 수 있는 권리가 전혀 없는 깨끗한 경매 물건이다 라는 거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물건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주변에 월세를 찾아봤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경매 물건이 지금 이쪽에 있거든요. 여기 상웅빌라라고 되어 있는 이곳에 있어요. 근데 이 바로 옆에 있는 이곳이 오백에 삼십오만 원으로 나와 있는데 제가 직접 가서 봤더니 생각보다 훨씬 더 위치적으로 보나 입지로 봤을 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해당 경매 물건보다 훨씬 더 열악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여기는 한전 바로 앞에 있는 곳이고 자동차 앞에 있는 곳이라서 충분히 여러 가지로도 활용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백에 삼십오만 원에 나와 있는 해당 물건보다는 훨씬 더 높은 뭐 사십이나 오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자, 그럼 여기를 제가 다녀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큰 대로변에 있는 곳인데 이 바로 뒷골목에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유턴을 해서 한번 보시면 지금 이쪽 뒷골목 바로 옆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한국전력공사가 나와 있어요. 양 옆에 보시면 이렇게 작은 상가 그리고 이렇게 많은 업종들이 입점해 있는데 우리가 오늘 보려고 하는 이 해당 경매 물건도 마찬가지로 우측의 롯데택배처럼 이와 똑같은 포지션에 바로 이쪽에 현재 도배 업체가 입점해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 내부를 봤는데 현재도 이용이 되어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컴퓨터나 이런 여러 자재들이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물건이 현재 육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아마도 이 가격과 같이 이 곳이 엄청나게 큰 수익을 주진 않을 수 있겠지만 육천만 원 정도의 일 층 상가면 이렇게 꾸준하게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감정가가 일억 이천삼백인데 최저가가 육천만 원이다 이런 경우에는 감정가의 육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 또는 최저가의 팔십 퍼센트 정도 더 낮은 대출 금액이 실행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된다면 칠천만 원의 낙찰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대략 오천만 원 이상 정도의 대출이 나올 수 있다는 건데요. 은행에 따라서 대출이 나오는 규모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대출이 이루어진다고 봤을 때는 대략 오천만 원 이상까지도 대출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물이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요새 금리가 굉장히 높죠. 한 육 퍼센트 이상 될 것 같은데 월세 오십만 원을 세팅한다고 했을 때 대략 한 이십여만 원 정도 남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제가 볼 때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월세를 받아서 보유하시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내부를 정리하시고 임대료를 받아가면서 동시에 한 팔천오백만 원 정도 매매가를 세팅을 해서 같이 매각을 한번 노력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대전 동구 용전동에 있는 일 층 근린상가 굉장히 저렴한 경매 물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권리 분석상 전혀 문제가 없고 현재 월세도 대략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받을 수 있어 보이는 그런 경매 물건이고요. 해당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뭐 배달업종이나 사무실, 창고 등등등 충분히 입점이 가능해 보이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이 물건에 대해서 한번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